네, 안녕하십니까. 치킨 먹는 김조입니다. 오늘은 저번에 여러분들에게 제가 앨범이 도착하면 언박싱을 할까요? 라고 질문을 했을 때 거의 대부분의 구독자분들이 이제 언박싱을 원한다고 하셔서 제가 이렇게 진행을 하게 되겠습니다. 말을 제대로 <laughs> 잘 하는 사람이 아니라 가지고 그냥 자막만 넣을까 했는데 또 자막 넣기는 또 귀찮아가지고 일단은 어쩌겠습니까. 언젠가는 뭔가 목소리를 내서 할 날이 올 것 같아서 그냥 이렇게 과감하게 공개를 했습니다. <clears throat> 목소리로는 처음 인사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제가 근데 일단 서론이 길긴 한데 조금 말씀드리면 좀 많이 안 해봤어요. 이런 언박싱 많이 안 해본 게 아니라 처음이라 가지고 지금 바닥에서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좀 퀄리티가 많이 떨어진다는 점, 그 점만 조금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 지금 또 <laughs> 할 말이 많은데 이 삼각대가 없어가지고 삼각대까지 사서 왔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는 커터칼. 일단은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말 그만하고. 지금 그리고 삼각대가 너무 낮아가지고 제가 좀 불편하거든요. 그래서 시원시원하게 하지는 못할 것 같아요. 와, 일단은 앨범이 도착했네요. 좀 많이 초보라 가지고 이해 부탁드립니다. 너무 고퀄리티를 생각하시면 안 돼요. 일단 이렇게 지관통이 들어있습니다. 포스터가 있다는 소리겠죠? 이건 마지막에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에 두고. 그리고 지금 <laughs> 화면도 꽉 차죠? 왜냐하면 높이가 좀 낮아가지고 화면이 좀 꽉 찰 것 같습니다. 일단 이거를 까볼게요. 됐다. 조심스럽게 다뤄야 되긴 하지만 일단은 이렇게 이게 그거죠. 화면 죄송합니다. 이게 그거죠. 뭐지? 이게 찬스 버전이었나? 버전이 안 적혀 있는 것 같은데, 어쨌든 이게 찬스 버전인 것 같고요. 여기 보라색, 제가 좀 좋아하는 색깔인 것 같아요. 어울리고, 이게 퀘스트 버전인 것 같습니다. 일단은 그러면 제가 좋아하는 거 전에, 원래 와씨 어떡하지, 죄송합니다. 원래 제가 좋아하는 거보다는 이거 뭐야, 일단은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요. 제가 진행이 좀 많이 서툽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네, 그냥 이것만 봐주세요. 그리고 일단은 왼쪽이 제가 알기로는 찬스 버전, 오른쪽이 퀘스트 버전입니다. 일단은 찬스 버전 먼저 까보도록 할게요. 칼이니까 조심스럽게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됐어요. 이 정도만 내서 일단 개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개봉했네요. 결국 깠습니다. 자, 한번 그러면 야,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렇게 게임판이 있는 걸로 알아요. 저도 처음 보는 거라서 한번 완전 바나나 알러지 원숭이 같은데. 일단은 말판은 승희인 것 같네요. 대부분이 이번에 이 승희 말판을 받은 것 같아요. 대부분이 승희 말판이 조금 많이 들어갔나 봐요. 그리고 게임판이 아니었군요. 이거는 CD고요. CD 왼쪽에 일단은 모아두겠습니다. 일단 이건 포토북인 것 같고, 그 다음에 이게 게임판인 것 같습니다. 네, 게임판이 꽤 허접하네요. WM에겐 미안하지만, 네, 게임판이 좀 허접하고요. 다음, 이게 역시 끝입니다. 더 이상은 없어요. 그리고 이렇게 포토북이 있습니다. 이렇게 오, 지호가 있고 여기 포토카드가 하나가 들어있는데 과연 무엇일지 저도 아직 못 봤는데, 아, 승희네요. 이게 승희 포토카드인데 보니까 세트로 주는 것 같네요. 일단은 첫 번째 찬스 버전에서는, 죄송합니다. 찬스 버전에서는 이렇게 승희가 나왔고요. 일단 죄송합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NONSTOP 그거 퀘스트 버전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저기서 포토북을 안 본 이유는 일단 나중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깠습니다. 일단 퀄리티는 굉장히 좋아요. 네, 역시 WM이 이건 잘 만들어요. 그 다음에는 찬스 버전. 과연 포토카드 그 전에 뭐가 나올지 일단은 포토북을 한번 열고요. 자, 일단은 미미. 그러면 포카도 미미겠죠? 아, 아쉽게 지호는 나오지 않았네요. 일단은 미미 말판 괜찮습니다.
안 나오는 것보다 낫지 않나요? 일단은 이렇게 게임판이 여기도 있고요. 동일하겠죠? 색깔만 다르고, 네, 이게 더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사진이 있습니다. 거기서는 캐릭터였는데 티저에서는 실사 사진을 넣어줬네요. 여기 앨범 그거 CD. 그 다음에 포토카드가 여기도 미미겠죠? 그러면 당연히 어딨죠? 어딨죠? 포카? 포카, 포카. 네. 이거는 아린. 이렇게 편지가 써져 있고 아린이네요. 이게 세트는 아닌 것 같아요. 보니까 그냥 여기서 이렇게 그냥 우연히 세트로 나온 것 같고, 이번 포토카드는 조금 메시지가 적혀있는 포토카드가 나왔습니다. 그 다음 포토북을 한번 볼게요. 퀘스트 버전. 일단은 이게 어느 정도까지 공개가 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일단 이렇게 사진이 있습니다. 오, 이렇게 지호 사진인데 이게 아마 인터넷에 공개된 것만 공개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최대한 공개된 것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비니는 공개가 안 된 것 같은데 어쨌든 이렇게 비니도 있고요. 대부분 이게 보니까 방금 대부분 보니까 이제 컨셉이 좀 센 걸로 나온 것 같다, 그렇게 찍은 것 같다라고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이렇게 바로 고물 딱 들고 귀엽게 포즈를 하고 있네요. 근데 미미도 여기서는 티저에선 볼 수 없었던 미소를, 네, 여기서는 이제 다시 걸 크러쉬 하게 해서, 네, 무튼 네, 이렇게 이번에 컨셉 변화를 줘가지고 지금 굉장히 잘 되고 있죠. 그래서 네, 기쁩니다. 노래도 좋고 이렇게 마지막에는 이렇게 Thanks to가 적혀있는데 이거는 여러분들 사서 한번 읽어보고, 야, 유아가 길게 썼네요. 네, 사서 나중에 읽어보시길 바랍니다. 꼭 사세요. 네, 일단은 포토카드는 이렇게 나왔습니다. 제가 생각하기에는 네, 이게 끝인 것 같은데 보니까 지호가 안 나와서 좀 아쉽긴 한데 <clears throat> 오마이걸 멤버들은 다 좋으니까. 그 다음에 이게 찬스 버전 똑같을 것 같은데요.
다른가? 약간 다른 것 같아요. 약간. 다르네요. 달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일단은 최소한 두 개를 사시거나 아니면 제 거 보고 일단 대충 이렇게 여러분들 다 보여드릴 수는 없으니까 그러면 사는 의미가 아닌가? 일단은 이렇게 찬스 버전 이렇게 Thanks to는 그대로 똑같고 이렇게 가사도 있고, 네, 이렇게 유아 사진, 비니 사진, 이게 티저로 공개된 사진이죠. 네, 12시, 낮 12시 티저로 공개된 사진이고, 이것도 근데 대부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흰색 옷, 또 이렇게 자기 표지, 네, 이렇게 있고, 이게 또 티저로 공개된 사진. 네, 달라요. 두 개 다 이렇게 다릅니다. 여기서는 비니가 이 포즈였는데 여기서는 이 포즈죠. 달라요. 다릅니다. 비니의 포즈로 알 수 있듯이, 죄송합니다. 달라요. 네. 이렇게 두 가지 버전이 다르고요. 제가 보니까 확실히 바나나 알러지 원숭이 앨범 같아요. 확실히. 잠시만요. 네, 갑자기 생각이 나서 가지고 왔는데 이거 보시면 빨원도 네, 이거 보시면 바로원도 이렇게 여는 타입이고 게임 컨셉이거든요. 이렇게. 그래서 포토북 있고 뭐 이렇게 있고 하는데 아마 거기서 그대로 따온 것 같습니다. 영감을 그대로. 왜냐면 같이 또 게임 컨셉이기도 하니까. 이거는 보드게임, 이거는 이제 모르겠어요. 그냥 게임기 같은 그런 컨셉. 뭐 어쨌든 이렇게 개봉을 해봤고요. 여러분들이 좀 마음에 드셨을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저는 최대한 열심히 개봉을 해봤고, 나중에 또 카메라 끄고 제가 또 자세히 또 저는 한번 앨범을 구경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말판은 이렇게 스티로폼 재질입니다. 제가 지금 자세가 굉장히 구부정하고 불편한 자세를 한 상태에서 이걸 찍고 있어가지고 좀 실수가 많고 카메라를 건드리는 횟수가 좀 많은데 죄송합니다. 이렇게 포카는 두 개가 나왔네요. 네, 승희, 아린. 포카는 굉장히 보시는 것처럼 잘 나왔어요.
그리고 여기는 말판이 뭐였더라? 미미였죠? 어디 있는 거야? 네, 미미 말판. 이렇게 말판은 이렇게 나왔고, 포토카드는 이렇게 나왔습니다. 찬스 버전에선 이 포토카드가 나오는 것 같은데, 랜덤으로 들어가 있는데 일단 여기선 이렇게 나왔습니다. 일단은 곰돌이 카드는 애초에 기대도 안 했고요. 그래서 곰돌이 카드는 없었고, 사인 앨범은 살짝 기대하긴 했는데 <laughs> 두 장을 샀기 때문에 거의 불가능의 수준이어서 사인 앨범 또 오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직 하나 남았습니다, 여러분들. 네, 뭐야. 원래 제가 이걸 라이브로 할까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좀 전에 조금 문제가 생겨서 라이브 말고 녹화를 하기로 했어요. 열었어요. 자, 어머, 열었습니다. 이렇게 지간통. 어머, 어떡하지? 되게 조심스럽게 다뤄야 될 것 같은데. 말은 그렇게 해놓고 조심스럽지가 않았죠, 전혀. 일단 포스터는 빡빡하게 들어있는데 상처 입히면 안 되고. 으악. 어머, 사고 쳤습니다. 일단은 두 장을 샀으니까 두 장을 주고요. 포스터는 이 포스터입니다. 이거밖에 없어요. 똑같아요. 이렇게 보여드려야 되나? 길어가지고 이게 이렇게 그거죠? 거기 제일 처음에 공개된 티저 사진, 이 포스터입니다. 이게 초도 한정 포스터고요. 지금 사시면 얻으실 수 있을 거예요. 공짜로 그냥 따라올 거예요. 네, 그러면 여기까지 굉장히 조잡한, 또 굉장히 재미없었던 그런 어머 언박싱이었습니다. 제가 처음에 어떤 순서로 들어있었는지 까먹어가지고 다시 일단은 어떻게 들어있었죠, 여러분? 아, 맞다. 이렇게 들어있었죠. 어머, 예, 제 손톱이 없어서 죄송합니다. 이렇게 한 세트 해서 마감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NONSTOP 앨범 지금까지는 꽤 잘 돼서 굉장히 좋고요. 또 노래도 엄청 좋아서 기분이 좋습니다. 이제 내일부터 제 녹화 당일, 오늘 올릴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녹화 당일 오늘이 29일 수요일이거든요. 내일 이제 엠카 처음 컴백을 하는데 또 좋은 반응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여기까지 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목소리가 보니까 조금 이상하게 녹음이 됐을 것 같은데 처음 이렇게 말을 하는 거라 가지고 긴장을 좀 많이 해서 그런 것 같습니다. 오늘 실수도 많이 하고 했는데 일단은 이렇게 저도 올리기가 좀 부끄럽긴 한데 일단은 여러분들과 약속 아닌 약속을 했으니까 일단은 재밌게 한다. 어떻게든 편집을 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앞으로도 계속 시청해 주시고요. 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끝!